아니 요즘 마인크래프트 여러분 이거 근황 보셨습니까? 아이콘이 creeper 아이콘으로 바뀌어버린. 아니 요즘에 이제 고고학 패치가 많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뭐 찾아보니까 그런 걸 찾아보려고 검색한 건 아닌데 마인크래프트에 관한 그런 어떤 좀 그 뭐랄까 그런 게 막 보이더라고요. 아니 근데 이게 님들이 생각하는 그런 네모가 아니야. 곡선이 있어. 막 이런 <laughs> 막 이런 게 있더라고. 아니 뭐 다른 거 없고 그냥 이제 갸루피스 느낌으로 V를 그냥 아래쪽으로 하고 있는 겁니다. 절대 뭐 벌리고 있고 막 그런 거 아니에요. 와우, 스팀세입니다. 사각형 보소? 야이씨, 넌 나가라. 아니 그리고 이게 소스 필름 메이커 그런 느낌으로 만든 그런 게 아니라 진짜 그 이 모드가 있던데? 아니 <laughs> 있더라 이게 야스 모드가 있어요. 어차피 사각형밖에 없는데 보여줘봤자 별 상관없는 거 아닌가요? 아니 여기 <laughs> 저 보시면 원이 구현이 돼. 저거 creeper랑 야스 가능한 모드일 거임. 아니 근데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아까부터 해설 다 해줍니까? 아니 야, 너 어떻게 다 하는 거야 도대체? 알고 싶지 않았음. 알고 싶지 않았음 뭐야. 뭐 mad scientist가 <laughs> 기억 주입했니? 아 그리고 막 이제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같은 거 진짜 좀 어린 친구들이 되게 많이 하잖아요. 근데 <laughs> 맵 만들어서 진짜 이러고 있어. 썩은 좀비에 어쩌고 나의 뭐 어쩌고 나도 좀비가 되었다. 그 어몽어스 그거 야스 남자 야추에 뭐 여자 쪽에 넣어서 여자는 앙이라고 하고 남자는 개좋아함. 야스 여자가 존나 큰 마인크래프트가 근본 원조였어 이게. 그냥 애들 못하게 막은 게 신의 한 수였음 진짜로. 여기 그래 막 이런 거 야한 탈출맵 뭐 야한 이야기 막은 데 이유가 있다니까 그냥. 야 이거 진짜 있냐? <laughs> 있는데?
네, 안녕하세요.
너 얘야. <laughs> 잠깐만.
시작할게요. 야한 탈출맵 나오세요.
너 이거 읽게?
이건 아니야. 이거 부숴야 돼. 이거 부숴야 돼. 난 코딩이다. 아, 땡땡 할까?
난 모르겠다. 잠깐만, 야 넌 뭐야 근데?
여러분,
얘는 <laughs> 아니 얘는 12만이나 찍혀있길래 뭔가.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피입니다.
야 루피야, 너 해적왕이 되기로 했잖아. 카이조 코온이 약속했잖아. 포네그리프를 모아서 꿈의 섬 라프텔에 가기로 했잖아 우리. 이거 어떻게 된 거니?
그냥 아무거나 맵을 그냥 깔아봤거든요.
아 아무거나 맵을 다운받았는데 야한 탈출 맵이었구나. 루피야.
예쁜 아가씨 어디 가나?
왜 읽고 있어요 왜?
나 아파. 너무 더러워. 싸운 좀비가
재민아! 너 왜 읽어? 뭐?
너무 더러워. 싸운 좀비가 내 깨끗한 보.
야! 읽지 마! 야 얘는 자체 검열이라 되지. 넌 뭐야? 와 더빙품 미쳤다. 미래의 장삐쭈가 여기 있네. 7분 걸리는 맵을 풀더빙을 해준다고? 진짜 재능 미쳤다. 야 넌 유튜브 해야 된다 진짜. 조회수 12만인 게 김용찬님 10 압살하네요. 야 얘가 커서 내가 되는 거야. 압살이 아니야. 얘 미래가 나야. <laughs> 수위 조절을 하면 내가 되는 거고 수위 조절을 못하면 가서 글싸 지르는 거야. 올리면서. 뭔 말인지 알겠지?
아저씨, 지상 우유 좀 주세요.
돈은 안 내도 된다고. 우유를 사는데 돈을 왜 안 내? 무엇으로 돈을 낼까요? 볼까요 한번? 뒤섞이면 돈을 안 내도 돼. 전 뒤섞이기 싫어요. 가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야라나이카. 미치겠네. 원래 하자 필력 좋댄. 그니까. 아, 잼쌤 무섭다 진짜.
Onul warming up yum ug ni yo yi mom da full what waniga the hangul ro ga bojo.
나도 그러고 싶은데 어머니가 오셔서.
Amuni ga what nun de ya han yi ya ki bol soon what ji.
사실 아까 마크 얘기할 때 중간에 오셨어.
Juji.
어쩌고 할 때 어머니 오셔서 지금 혀 깨물면 됨?
Adulum ma nun wu ri yang chan yi mida.
실제로 한 말. 나 심지어 에어컨 때문에 방문 열어놨는데 내 방 바로 옆이 현관이란 말야. 들어오기 전부터 어쩌고 어쩌고 들으셨을 듯.
Juji. Buji.
여름이었다.
일단 방문을 닫았고요. 밖에 나가서 이제 멋쩍은 웃음을 지으며 다녀오셨어요. 그리고 이제 방문 <laughs> 슬그머니 닫고. 아, 여름이었다. 완
살자 마련 김용찬은 개춘.
씹개추. 나 왜 이렇게 뭐 자꾸 들키지? 저 SCP 미연시 할 때 한번 형한테 들켰고요. 그 다음에 저 저번에 쿠팡 이거 얘기하다가 한번 들켰거든요. 심지어 저거 저저번 주인가 그랬는데 2주 뒤에 이지랄 하고 있는 것도 보셨는데 사실 이 정도면 그냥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도 살아간다. <laughs> 엄마 미안. 일하는 중이야.
SCP 미연신 야도야 나온 마크주지 김용찬 let's go.
말씀 중에 죄송합니다. 김용찬 월클 아닙니다. 아! 아니 옛날에는 그저 꿈과 희망이 많던 그런 아이였는데, 근데 난 당당히 외칠 수 있다. 세상이 날 이렇게 만들었다. 롤 할 때 조회수 600회 이지랄하고 있는데 이거 한번 딱 올리니까 조회수 33만 회, 이거 하나 올리니까 조회수 7만 회. 나도 33만 회 그거 보고 유입됐음. 그니까 야, 저 영상 하나로 구독자가 2,000명이 올랐어. 저거 이후로 조회수가 지금 어떻게 나오는데? 난 당당히 외칠 수 있다. 잘못된 건 코노세카이다. 조회수에 조교된 그는 오랜만에 만난 용찬이와의 재회는 최악이었다.
용바.
아니 나 저거 다음에 발로란트는 왜 야짤이 없는가 이런 거 좀 얘기할라 했는데 그냥 오셔서 브레이킹 걸어주셨어. 악마 같은 저의 방송을 끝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존나 저급하네. 아, 궁금하긴 하잖아. 야, 오버워치 봐라. 그렇게 많은데. 자, 오늘은 다들 열심히 이제 저희를 키워주신 어머니를 위해 한 번쯤 사랑한다는 말을 전해보는 거 어떨까요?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방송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 하고
갑자기 왜 이러세요?
이렇게라도 마무리를 해야지. 갈 때까지 그냥 이러고 있으면 어머니 억장이 얼마나 말을 하시겠니 얘들아.
Juji. Juji.
갈 때라도 이렇게 사람 좋은 척 해야지 그냥. 눈치가 없어? 너도 좋았잖아. 재밌긴 했어. 뭐 다같이 재밌었다면 오케이 아닐까요? 네가 제일 즐겼잖아. 개추. <laughs> 조심스레 손가락을 올리는 엄지척.